왜?
여자예요.
진짜 여자예요?
네, 여자예요.
더러워.
인증, 인증 가능해요?
님 저번에 아 잠깐만, 아니야. 내가 저거 판별 가능한데 저기요 우행님 여자라고요?
네.
지금부터 조사하면 다 나옵니다. 알겠죠?
진짜, 진짜, 진짜로.
아, 우행님
정말. 진짜, 진짜, 정말, 정말로요.
제가 그럼 질문 하나 드릴 거예요.
네.
질문에 답 잘하셔야 돼요. 여기서 남자인지 여자인지 판별되니까 알겠죠?
네.
잠깐만. 얘들아 어떤 질문하는 게 좋을까?
어,
어, 어떤 거 할까?
남친, 남친.
남친이냐고?
최근에 남친.
아, 야, 남친은 너무 티나지.
아야, 마지막 키스, 마지막 키스.
마지막 키스 언제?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 기다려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뭐, 뭐요?
야, 야, 우행!
예, 예, 예.
너 최근에 마지막 키스! 야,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어떡하냐?
아, 아니, 아니.
야, 이건 좀 사적인 질문 아니야?
어,
아, 그런가.
아니야, 어.
어떤 거, 다른 거, 다른 거 생각해봐.
아, 화장품, 화장품, 화장품.
화장품, 화장, 오케이, 오케이, 좋았어. 야, 너 우행!
아, 예, 예, 예.
너 최근에 화장품 뭐 썼어? 화장품 메이커 세 개만 말해봐.
제가 화장품을 안, 안, 안 쓰는데.
탈락, 탈락, 탈락.
야, 야, 저, 야, 저거 티났다.
아니, 아니. 근데 메이커는 알아요.
야,
메이커는 안다고요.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말해봐.
이니스프리, 토니모리, 어,
뭐 막혔죠? 두 개에서 막혔죠?
어, 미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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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샤.
야, 들켰죠? 미샤.
아, 또.
야, 여동생아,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네가 여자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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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네가 여자니까 여자 질문을 해야지. 어떤 게 좋을까? 야, 너 여자만 아는 그런 거 없냐?
그러면, 야해져.
어. 아, 괜찮아, 괜찮아. 그런 거 개좋아. 자, 오늘 해봐. 자, 자, 오늘 해봐.
우와, 우와, 뭐예요?
오늘 어떤 어떤 거? 어.
여동, 어, 그, 우행님?
아니 아니, 내 그래 물어봐.
네네.
무슨 색깔 빤스 입고 있어요?
야, 이 자식아! 야, 완벽해! 넌 짱이야! 야, 너, 넌 완벽했어. 이거 대답 못하면 남자입니다. 무조건 남자예요.
<laughs> 방송 잘리는 거 아니야?
야, 야, 아, 하지마!
하늘색이요.
야, 조용히 해! 야,
아, 또.
여동생아, 물론 훌륭한 질문이긴 했어. 그치만 그런 거 물어보면 안 돼. 아, 제대로 된 거 질문하는 말이야. 하늘색, 아. <laughs> 안 돼. 야, 진짜 제대로 된 거 질문해. 제대로 된 거. 진짜, 진짜 모르는 거 있잖아. 어, 뭐, 뭐.
음, 거시기가 몇 컵인지.
거시기가 몇 컵이냐고?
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 저기, 웬님!
예!
아, 저기요. 아이, 그, 뭐야, 그, 막 카페 같은 데 가면은 그, 컵 있잖아요, 컵.
아, 예. 아, 예, 예.
보통 그 컵을 이제, 내, 이제, 그 국가에다가 경례할 때 있죠?
예, 예.
경찰 경찰 왔지.
그, 국가에다 경례할 때 그, 그 카페에서 있는 그 컵을 딱 댔을 때 어느 정도 컵이에요?
머그컵보다 살짝 큽니다.
저기 뭔 소리야?
수박이 왔어요.
<laughs> 아, 맞다. 어, 우행님, 화장실 갈 때 휴지 들고 가요? 안 들고 가요?
그냥 화장실에 있는 거 아니에요?
크으, 맞는 말 아니야, 이거?
맞아.
뭐, 이게 답 아니야?
제가 들어, 어디서 들었는데 남자들은 휴지 필요 없대요.
뭘?
어, 잠깐만, 아니, 잠깐만, 잠깐만, <laughs> 얘들아, 잠깐만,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, 남자들이 화장실에 가잖아. 사람들이 소변을 보고, 거기서 남자가 서가지고 휴지 꺼내가지고 닦고 있으면 이상한 거 아니니?
털어.
아니, 남자들이 이제 일렬로 쭉 서가지고 소변을 보고 휴지를 갑자기 주머니에서 꺼내서 닦고 있으면 이상한 거 아니냐? <laughs>
더러워.
어,
나만 그렇게 생각해?
상상하지 마. 상상하지 마.
어.
야, 이 후레 자식아!
더 많은 영상이 보고 싶다면 유튜브에
마끼아또를 검색하세요.